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영재맨입니다. 충성. 네, 오늘은 이제 스트럭처 유출, 스타더스트 싱크로 관련으로 이제 유출이 떠가지고 이렇게 리뷰 방송 남기게 되었습니다. 일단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스트럭처 EX 스타더스트 넥서스 main deck에 정크 싱크론, 퀵 싱크론, 정크 컨버터, 모노 싱크론, 하이퍼 싱크론 같은 기타 등등이 들어있고요. 마법에는 싱크로 체이스, 그리고 엑스트라 덱에는 스타더스트 신규 일러스트와 포뮬러 싱크론이 들어있는 어, 스타더스트 넥서스 어, 스트럭처입니다. 원래부터 잠깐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 친구가 가시야. 여러분들 제가 어, 약간 종사자로서 얘기를 하는데 이 친구가 일단 굉장합니다. 굉장한 친구. 정크 컨버터. 이 카드명의 일 번, 이 번의 효과는 각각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패에서 이 카드와 튜너 한 장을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싱크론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이 번, 이 카드가 싱크로 소재로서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자신 묘지의 튜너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이 효과로 특수 소환한 몬스터는 이 턴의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근데 이 친구가 있어서 아마 이번에 나오는 그 스킬까지 합쳐져 가지고 one parts 초동으로 이제 팔싱을 띄울 수 있는 어, 굉장히 각카드고, 이게 또 초동 카드죠. 결국에는 패에서 이 카드와 튜너 한 장을 버려야 되긴 하지만 덱에서 싱크론 몬스터 한 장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정크 싱크론이라든가 퀵 싱크론 같은 거 찾아올 수 있어서, 아 뭐 잠깐 뭐 여담으로 얘기하자면 듀얼 링크스를 이제 할 거면 저는 이제 한 두 개 정도 덱을 맞추는 걸 추천해요. 십 티어, 십 잼 덱, 뭐 요런 느낌. 그래서 나는 추천하는 게 일단 양심 팔고 해피로 스타트한 다음에 스, 스트럭처 덱으로 이제 스타더스트를 추천하는 거지. 아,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빌드가 괜찮긴 해. 양심 팔고 보석, 보석 먹기용으로 일단 해피를 짜요. 그리고 재미는 스타더스트에서 좀 찾는 뭐 요런 느낌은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가장 위험한 생각이 뭐냐면, 아, 좀 맞아요. 둘 다 결과물은 에스씨. 그것까지 노린 거예요. 효율까지 나오잖아. 정크 컨버터는 일단 무조건 뭐 초동 파츠로서 쓸 것 같고요. 패소비가 좀 있어가지고 세 장은 나중에 고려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 모노싱크론 이 카드를 싱크로 소재로 할 경우 다른 싱크로 소재 몬스터는 레벨 전부 레벨 사 이하의 전사족 기계족 몬스터여야 하며 그 레벨은 전부 일로 취급한다. 어, 일단은 뭐 조금 주목해야 될 점이 일 렙 어둠 속성 기계족 튜너라는 거, 그 정도의 느낌. 뭐 이게 왜냐면 듀얼 링크스라는 게 좀 스킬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일단 당장에 생각나는 게 뭐 일단 멍멍이 같은 뭐 연계도 좀 생각이 나고 뭐 어떻게 쓸지는 모르니까 뭐 넣어준 이유는 일단 structure만 사도 일 렙 튜너를 쓸 수 있다. 왜냐면은 어, 초심자 같은 경우에는 뭐 벌브라든가 제트 싱크로 이런 거 뭐로 하는 게 부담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넣어주면은 순수 structure만으로도 이렇게 쉽게 띄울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추천을 해준 것 같아요. 여기 코나미가 추천한 것 같고요. 뭐 효율성은 엄청나진 않아요, 여러분들. 일단 근데 싱크론이라는 거, 그리고 어둠 속성 일 렙 영, 공격력 영이라는 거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싱크로 체이스 지속 마법이고요. 이 카드명의 일 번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자신이 워리어, 싱크론, 스타더스트 싱크로 몬스터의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그 싱크로 소환의 소재로 한 자신 묘지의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뭐야, 괜찮은데? 이 카드가 마법 함정존에 존재하는 한 원래의 카드명의 워리어, 싱크론, 스타더스트 중 어느 것을 포함하는 자신의 싱크로 몬스터 효과 발동에 대하여 상대는 마법 함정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일단 뭐 근데 일 번 효과가 좀 세니까, 그리고 이걸 계속 쓸 수 있다는 거랑 듀얼 링크스에서 여러분들 근데 저거 좀 중요한 게 있는 게 효과 발동에 체인 못하게 하는 효과 있잖아요. 이게 은근 좋아요. 듀얼 링크스에서 아시다시피 소환이나 효과 발동에 체인 못하게 하는 게 생각보다 듀얼 링크스에서 꽤나 활약할 수 있어. 오프에서는 지똥도 활약 못하는데 듀얼 링크스에서는 생각보다 좋아요. 그리고 일 번 효과도 소생 효과라 가지고 일단은 뭐 티어적은 모르겠지만 약간 전개 많이 할 때는 뭐 일 번 효과도 꽤 괜찮아 보이네요. 일단 한 장 정도 채용의 가능성이 느껴집니다. 근본 카드 나왔다 또. 근본이긴 해. 포뮬러 싱크론 이 레벨 빛속성 기계족 싱크로 튜너 몬스터 튜너 플러스 튜너 이의 몬스터 한 장. 이 카드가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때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은 덱에서 한 장 드로우한다. 상대 main phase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포함하는 자신 필드의 몬스터를 싱크로 소재로서 싱크로 소환한다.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사실 효과는 지금 나오면 가실지 평범할지는 잘 몰라요. 근데 일단 너, 거의 뭐 암흑계 수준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기다렸었던 아, 포뮬러 싱크론이어서 일단 나오면 사람들이 엄청 살 것 같아요. 너무 궁금해서. 그리고 상대 main phase에 싱크로 소환하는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변수 창출 가능하고요. 뭐 이걸로 나중에 걱정되는 게, 어, 용병으로 팔려가가지고 뭐 크리스트론 띄우는데 활용될까봐 조금 걱정됩니다. 사실 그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죠? 네, 그리운 간드라던가 뭐 이런 친구들. 뭐 이것도 만족스러워. 스타더스트 드래곤 이번에 신규 일러로 나왔죠? 굉장히 또 예쁠 것 같고, 코나미가 과연 해줄지 모르겠지만 소환신까지, 예를 들면은 뭐 디에스오디 백룡이나 불매처럼 새로운 소환신까지 넣어주면 정말 갓갓갓갓갓 남이 될 것 같은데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신규 일러스트 소환신을 과연 줄 것인가, 요거 조금 궁금하고요. 일단 일러스트는 굉장히 좀 괜찮은 편이에요. 여러분들 또 중요한 게 structure만 나왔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이 안 클 수도 있어요. 근데 이번에 유출된 스킬이 굉장히 중요하죠. 슈팅 스타 로드. 내가 말했죠 여러분들? 띄우려면 어? 예를 들면은 싱크로 스타일, 어? 정크마토 변화 이런 거 나와야 된다고. 크, 나왔네 나왔어. 슈팅 스타 로드. 크, 이름 야무지네. 이런 거 나와야지 할 수 있는데 나왔네. 자신 묘지에 정크 컨버터가 놓인 상태로 듀얼을 시작한다. 자신 필드에 스타더스트 드래곤이 존재할 경우에 한 번만 발동할 수 있다. 덱 밖에서, 크, 이것도 중요하죠. 덱 밖에서 공짜로 넣는다는 거. 포뮬러 싱크로 한 장을 필드에 낸다. 다음 상대 턴 종료 시까지 자신은 바람 속성 드래곤족 싱크로 몬스터밖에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할 수 없다. 이 스킬은 덱에 정크 또는 싱크론 튜너가 몬스터가 여덟 장 이상 존재하고 엑스트라 덱에 정크, 싱크로, 스타더스트 몬스터가 네 장 이상 존재한 상태로 듀얼을 시작해야 발동할 수 있다. 근데 좀 살짝 역겹네. 살짝 역겨운 게 제약을 굉장히 많이 걸어놨네. 이거 뭐 딴 데 쓸 생각 일도 하지 말라 뭐 이런 뜻인가? 이런 건 좀 아쉽긴 해요. 근데 이 정도로 제약을 걸었다는 거는 없었을 때 굉장한 악용이 됐다는 거겠죠? 그래서 슈팅스타 띄우는 데는 굉장히 쉽다. 어, 스타더스트, 스타더스트 띄우고 바로 포뮬러가 나오기 때문에 바로 슈팅스타로 이어진다는 거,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주목해야 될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십이 일 전에 나온다는, 어, 신규 스트럭처 스타더스트 넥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